안녕하세요. 명민철학원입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. 에, 우리 이은미 씨, 그 트롯 민족이죠. 트로트 민족인가 엠비씨 에, 심사위원 지금 하고 있죠. 지금 이은미 씨를 보게 되면요, 어, 옛날에 그 얼굴보다 이렇게 꽃이 활짝 피었어요. 예, 그래서 사주 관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면 꼭 교회가 안 다니더라도요, 또 천주교를 안 다니더라도, 예, 이렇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런 뜻이 또 함축되어 있으니까요. 예, 예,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이제 그 오늘이 동지입니다. 동지면 이천이십이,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운기가 조금씩 조금씩 트입니다. 그러니까 계획들 잘 세우시고요. 자, 이은미 씨 이렇게 보게 되면요, 체격이 막 크거나 그러진 않아요. 보면 좀, 에, 야무지다, 다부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예, 보면 이런 사주들은 이렇게 그 뭡니까, 살 같은 것도 그렇게 잘 찌질 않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사주나 이렇게 관상을 보면 강한 사람이다. 예, 우습게 보면 안 된다. 아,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요즘 그 얼굴이 굉장히 이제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, 자, 이 관상을 보게 되면 일단요, 그 이 이마라든가 삼 등분은 잘 돼 있어요. 삼 등분은 잘 돼 있고, 어, 이 귀가 있죠. 이렇게 좀 덕이 있게 생겼어요. 사람을 이렇게, 예, 크죠. 크면서 이렇게 덕이 있고요. 자, 눈썹이라든가 이런 것은요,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착 이렇게 해서 좀 도와주는 상이 좀 아니죠. 예, 눈은 되게 똘똘 동글동글해요. 동글동글하면서 이렇게 좀, 예, 이렇게 좀 이렇게 크죠. 예, 크기 때문에 감성적이다. 감성적이니까, 아, 노래 부르고 좀 슬픈 것 보면 내가 강하지만 또, 예, 눈물도 흘리고 이렇게 됩니다. 코도요. 여기서 보면 코가 이렇게 어두거니 잘 섰죠. 코 여기 이제 구멍이 좀 보이는데 다른 사진 한번 볼까요? 자, 여기 보면 코가, 예, 좀, 어, 잘 났죠. 그래서 이 삼 등분이 돼 있고 자기 하는 일은, 예, 잘, 잘 되는 이제 그 관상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죠. 이쪽 눈은 이렇게 좀 째져 가지고 이렇게 올라왔는데, 그래서 이 강한, 예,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, 예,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입술이라든가, 어, 이렇게 그 이 오목조목원이 아주 다부지게, 예, 생겼어요. 근데 여기, 요즘 보면 여기가 현침무이라 해서 이렇게 좀 자국이 있더라고요. 그런 건 좋진 않는데, 혈색은, 어, 나올 때보다 처음보다 두 번째가 좋고 계속 좋아집니다. 지금 현재 운도 좋은 편인데, 자, 여기 코가 보면 이렇게 코가 이렇게 이제 수술했는지 여-, 연예인들은 하도, 어, 수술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보기가 힘들지만, 어, 여기 보면 코가 이렇게 좀 해서 인색하지 않을 거예요. 이 광대가 이렇게 이제 좀 이렇게 나온 것은 제가 뭐라겠죠? 배짱이 좋다. 배짱이 좋으니까 이제 그 광화문에 가서도 이렇게 이제 집회하고 행진했었죠. 어, 측은지심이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은 그런 사람이다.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. 사주 한번 보자고요.
자, 사주는 어, 육십육 년 오월 십구일 날이라고 이렇게, 에, 네이버 프로필에 나와 있거든. 이제 그 이키나무인가 이게 나와 있죠. 뭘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좀 맞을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그 굉장히 강하잖아요. 예, 무토거든요. 무토인데 뭐죠? 불이 이렇게 쫙 들어와 있죠. 그러니까 화생토, 예, 굉장히 강한 사주다. 큰 산이죠. 그러니까 센 거예요, 사주 자체가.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신신지 유신지 이렇게 봤을 때요, 이렇게 결혼이라든가 이렇게 궁이 좀 나빠요. 그래서 신시지 않을까, 아니면 물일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노래 부르고 그러면, 예, 뿜어내는 그 산이 그냥 왕 하는 거죠. 예, 이 쇠, 쇠로 울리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식신이나 상관, 유시면은 좀 남자운이 좋은데 신시면은 삼역살이 들어있죠. 삼역살이 들어있신 분들이 굉장히, 예, 강합니다. 예, 그리고 이 지기를 싫어하고, 지기를 싫어하는 것은 밑에다 편관, 그 승부욕이 강하죠. 옛날 그 나 가수다 이런 거 나오면 맨발 탁 벗고 막 이렇게 굉장히 노래를 그냥 확 이렇게 잘하죠. 어, 그거, 그것 때문에 그럴 거다 이렇게 보고요. 성격은, 예, 산이다 보니까 어때요? 여러 사람들을 자기가 흡수할 수 있는 그런 그, 예, 사람이죠. 신용, 약속 이런 건 아마 칼, 칼일 겁니다. 예, 좀 사람이 좋은 건 있지만은 이런 그 무토, 기토들이 중심적인 사람이에요. 토는 뭐죠? 물, 물도 흡수를 하고 나무도 키우고, 예, 금속도 이렇게 하고 또, 어, 불이 타면 또 재도 되고 해서 다 흡수할 수 있는 사람인데 평상시는 아주 조용하다가, 예, 아니다 그러면 그냥 콱 저기 한다 이거죠. 그런 성격일 거다 이렇게 보고 이제 그, 예, 밑에다 이제 편관을 깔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삼역살 들어있으니까 어때요? 승부욕이 강하다, 무계합 이렇게 들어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그 이렇게 저기를 그 대운을 보게 되면 요 금수죠. 금수가 영신이죠. 예, 이렇게 열네 살부터 여기도 네 살 또 임진대운이었고요. 신경, 예, 이렇게 절각돼서 그러니까, 어, 식객에서 추운 날씨가 좋은 거죠. 근데 열네 살에 어떻게 돼요? 이게 봄철인데 봄철도 그냥 바람 막 불면서 그, 예, 어떻게 보면 겨울보다 더 추워요. 그러니까 운 자체는 괜찮고요. 서른네 살부터 기토대운, 이제 물대운이 들어온 거죠. 돈이 생긴 거죠. 어떻게 보면 이 사주는 오십네 살에서 음, 육십세 살까지가 아마 십 년 동안이 엄청 좋은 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예, 왜냐면 어, 물 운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여기는 이제 기토, 흙탕물이 좀 들어왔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순수한 물이죠. 이건 나무는 절각되고요. 그리고 일이 또 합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삼형술도 깨지고 그래서, 어, 오십, 오십넷에서 육십세 세 살. 지금이 이제 육십오, 어, 오십오 세죠. 그러니까 이 대운 바꿔요. 또 올해 대운이 뭐예요? 네, 경자, 신유, 이게 금, 금수 대운 아닙니까? 그러니까 굉장히 얼굴도 좋아지고 아마 하는 일이 되게 잘 될 거라 이렇게, 에, 보이죠. 어, 오늘도요. 어, 이은미 씨 건강하시고요. 좋은 노래 많이 불러주시고, 에, 이렇게 제가 팬으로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이렇게 시청해 주신 분들, 에, 건강하시고, 어, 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에, 감사합니다.